박정희 대통령님이 오셔가지고 거기에 기념식수를 이제 심으시기도 하셨고요. 거기에서 이제 새마을 운동으로 해가지고 오셔가지고 이제 주민들한테 무슨 이제 건의를 하라는 식으로 했는데 개천을 개답을 이제 그거를 메꿔 가지고 논으로 만들어 가지고 부자 마을을 만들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랬는데 거기에 이제 기념수로 방문하셔가지고 기념수로 이제 심어 놓는 게 너무 민폐가 돼가지고 좀 아쉬워서 건의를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고광희 회장님 말씀하시는 게 이렇게 역사적인 동네인데 너무 무관심하지 않느냐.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는 게 군수님한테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려가지고 영원히 그 기념공원을 만들어서 몇 대가 가도록 여기는 새마을사업 최초의, 전국 최초의 가장 잘한다고 해서 박정희 대통령이 오셨다 갔던 곳이다.
좋아요, 구독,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